늙는 게 억울하다라는 게 이 늙는 거의 포인트 자체가 사실은 뭐 본인이 느끼면 30살은 20살 보면서도 늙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예.
맞아요. 맞아요. 상대적인 거죠.
고3은 중3 보면서 아, 나 다 지났어 이러면서 수도 있는 거거든요, 진짜.
당연하지.
이게 상대적이긴 하니까.
예.
근데 이 나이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어느 순간 느끼냐면 내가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같은 나이인데 확 하고 내 모습이 달라질 때 좀 억울하다는 걸 느낄 때가 있단 말이죠.
맞아요. 그 얘기를.
자, 그 이야기를 첫 번째 우리 조혜련 마담님, 여자 조혜련 마담님 얘기하고
네. 설신 조혜련. 아우, 조혜련 씨. 노모와 팔남매들 뒷바라지 하다 보니 50살이 되었다.
50살이 뭐 나이라고.
<laughs> 그렇긴 하죠. 근데 올해가 제가 50이 되었어요. 근데 이제 참 삶이 제가 원하는 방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엄마는 이제 태몽을 꿀 때 아들 꿈을 꿔가지고 10달 동안 아들아 아들아 그랬는데 나왔는데 머리는 장군감인데 이제 달릴 게 안 달려가지고 이거 쓸데없는 가수나 확 필요 없는데 확 죽어삐라 하면서 엎어놓기도 하고. 어머. 그럼 뭐해, 내가 옆으로 해서 살아나는데. 그런 과정이 있었고 참 기억에 남는 게 엄마가 이제 돈 필요하다고, 우리가 왜냐면 팔남매예요. 7명이 다 딸이고 마지막에 아들이니까 이 차별이 심했단 말이에요.
몇째예요?
제가 다섯째예요. 근데 이제 돈을 달라 그러면, 창고섭이 달라 그러면 밭에 일하다가 이렇게 던지면서 응, 돈 잡아먹는 귀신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강박관념에 남자보다 내가 더 뛰어나야 되고 도전해야 되고 승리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셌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개그맨이 됐잖아요. 근데 개그맨이 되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 집에서는 이제 여자들은 대학 못 간다라고 해서 제가 처음 대학을 갔거든요. 그걸 반항을 하고 연극영화과를 들어갈 때 엄마가 네 얼굴로 연극영화과 됐다 그랬는데 선배들 보니까 권혜용 막 이문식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저도 엉겹결에 뽑혔어요.
이야. 미안해 받았구나.
동기로는 홍석천 막 그런 부류라서 아, 다행이었어. 그래갖고 이제 연극영화과에 가서 개그맨이 됐잖아요. 엄마는 그래도 아들이었어. 그냥 아들, 아들, 아들 이랬는데 제가 이제
집안의 기둥.
개그맨으로 성공을 해서 그때도 엄마가 이제 허리가 너무너무 안 좋았거든요. 왜냐하면 딸을 낳으면서 산후조리를 못하니까 허리에 철심을 한 7번을 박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도 또 어린 아이들이 있으니까 시장에 가서 뭐 쑥갓 장사도 해야 되나라고 할 때 제가 엄마한테 선포를 했거든요. 엄마, 내가 방송에서 돈을 벌게. 그리고 엄마가 그 아픈 몸으로 일하지 않도록 내가 할게라고. 그래서 엄마를 보좌할 수가 있었죠.
아유, 효녀요.
그러면서 이제 내 다음에 여동생, 남동생 다 이렇게 대학을 보내면서 유학도 보내고 이런 과정을 겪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요즘 사랑의 엄마라고 제가 이제 엄마 역할을 하면서 철동이 엄마로 나오는데 그게 이게 엄마의 일생을 생선팔이를 하면서 이제 아들을 키우는 그런 장면인데 제가 이 연극 공연할 때 되게 많이 울기도 하고 감동적이에요.
훌륭하다.
근데 그날 엄마가 보러 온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다리가 이렇게 좀 다치고 해서 원래 이제 연극을 할 때도 약간 쩔뚝쩔뚝하면서 어이서 보이서 사이서 하는데 그날따라 이 엄마가 앞에 앉아 있는데 이게 만감이 교차되는 거예요.
벌써 눈물 날라고 그래, 나도.
그래서 내 모습이 살아온 엄마의 모습일 텐데 이거를 보고 엄마가 어떨까 하면서 막 더 감정이 이렇게 북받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연기를 다 끝냈어요. 그래도 이제 자제를 하고 근데 완전히 감동으로 막 사람들도 다 울고 그리고 엄마가 끝나고 이렇게 울면서 이렇게 쩔뚝쩔뚝하면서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같이 찍으려고 그래서 엄마 그랬더니 엄마 오늘 보면서 어땠어요? 그랬더니 내 아들이 너무 보고 싶다.
설마, 설마.
진짜로. 왜냐면 그게 이제
거기서 왜 아들이 나와?
한결같은 분이네요.
야, 정말 한결 같은데 이게 엄마랑 아들 이야기거든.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내 아들, 내가 더 잘해줘야 되는데 내 아들 이 생각이었나 봐.
진짜 못 살아.
아들이 너무 보고 싶다는데 엄마 사진 찍지 말고 가. 그랬더니 그래, 내도 찍을 마음이 없었다. 난 진짜 그날을 잊지 못해. 근데 그게 경상도식 엄마의 사랑 표현인데, 예.
그래, 맞아, 맞아. 예.
그 아드님은 뭘 해요, 지금?
아들은 지금 이제 특별히 많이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많이. 아, 그래 돌려 말하지
말하자면
예, 예.
마세요.
조혜련 씨가 아들이야, 그 댁에서.
그럼.
맞아요.
예, 예.
그럼.
그렇죠, 우리 엄마. 근데 그 엄마의 베이스에는 딸을 사랑하는, 항상 미안하고 너한테 해주지 못한 그 마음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걸 직접적으로 표현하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돌려 돌려서 우리가 그냥 미루어 짐작하는.
돌려 돌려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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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런 입장입니다.
아니 근데 어느 순간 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진짜 좋아서 하긴 했지만 동생들도 뒷바라지하고 학교도 다 보내고, 근데 어느 순간 내가 50살이 되고 보니까 훅 억울한 생각이 들 때가 없으세요?
네. 진짜 어쨌든 그 뭔지 모르지만 제 무의식 세계에 잘해야 된다, 살아남아야 된다 이런 에너지로 그냥 불도저처럼 살았는데 50살이 돼서 돌아보니까 정말 돈도 많이 벌었고 일도 많이 했는데 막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다 이렇게 요 사이로 빠져나가는 것처럼 전부 이제 또 근데 다 그게 또 쓰임이 있었겠죠. 그리고 또 이제 뭐 삶을 살면서 실수도 있었고 여러 과정이 있었겠지만 아, 다시 예, 그 전으로 돌아간다면 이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나도 좀 보면서 살.
사실 저 조혜련 씨하고 저는 시작이 같았어요. 같은 프로그램에서
예.
같은 날. 예.
했는데 같이 성장하면서 보면서 느낀 게 왜 저렇게 극악스럽게 하지? 뭐 이렇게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욕심이 많구나 싶어서 사실은 초창기에 좀 밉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밉다는 게 뭐 나 싫어한다는 것보다 왜 저렇게까지 하나라고 싶었는데
너무 열심히 하니까.
어머, 그런 얘기는 처음 하시네요.
근데 왜냐면 거의 이게 보다가 보고 하는 거 보면서 가끔은 너무 가슴이 아플 때가 또 있었어요.
왜냐면 그때 경쟁자니까.
좀 자기가 즐길 걸 좀 즐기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지금 이제 나이가 50이 되고 51가 되니까 이제 그런 게 옛날 감정도 좀 있으면서 아, 조금 자기를 위해서 조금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얘기 듣다 보니까.
전 반대로 홍록기 씨를 보면서 그냥 마지막까지 클럽을 다닐 때 보면 <laughs> 아, 진짜 자기를 위해서.
아니 근데 진짜 사실 지금 저희가 이제 조혜련 씨의 돈 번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니까 요즘 세대는 다 남녀가 같이 돈을 벌기 때문에 나만 이 집에서 억울하다는 생각은 안 들지만 지금 우리 계신 분들은 그래도 한참 나만 돈 벌어서 살던 가장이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애들 키우고 애 밑에 돈 들어가고 뭐 집 옮기고 집에 돈 들어가고 이러면서 거기다가 또 막 집어넣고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나 너무 늙었어.
예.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느 순간 보니까 나 왜 이 나이가 돼 있어.
아니, 아까 들어오면서
그럴 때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춘화 씨가 날더러 그 웬만하면 이제 머리를 좀 이렇게 가발을 좀 써보는 게 어떠냐.
부분 가발이었어, 부분 가발.
여러분들 다 듣는 데서 그 얘기를 완강하게 나 그냥 이대로 가기로 했다고 내가 얘기를 했더니 홍록기 씨가 그랬나? 한 10년만 젊어서도 저 얘기를 수용했을지 모른다. 근데 나이 먹으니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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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걸지 모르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닌 게 아니라
왜 그러냐면 제 콘서트를 지금까지 계속 진행을 보시고 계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는 아까운 거예요.
아니
너무 젊었을 때.
이 내 청춘의 상당 부분을 우리 하춘화 씨가 뺏어간 게 내가 25주년 때부터지?
20주년, 20주년, 예, 30, 30, 40, 55주년까지 했어요.
20주년, 25, 30, 35, 40, 55.
이야, 20년을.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계속 그 기념 콘서트에 MC를 했어요.
이제 2년 후면 60주년. <laughs>
우와.
그건 뭐 그렇게 띄엄띄엄이라 하더라도 아침 방송을 한 15년 했잖아요.
그럼요.
근데 그때까지는 그 하는 것 자체가 즐거우니까 뭐 너무 기분 좋지.
예.
근데 어느 날 이제 이렇게 뭐 동치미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에 나온 나를 이렇게 이제 객관적으로 볼 기회가 있으면 여기가 허연 거야. 이상한 거야.
내가 보기에.
전에 여기 새카맸었는데 허연 게 내가 봐도 슬퍼. 그러니까 나는 아주 비 오는 날이 질색이야. 이 세상에. 그리고 숱도 적지만 올도 가느니까 굵어지는 효능을 겸한 그런 물약이 있다. 그지? 그걸 허라는 거야. 근데 뭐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건데. 근데 동치미 하러 오면서 어저께 조금 하긴 했는데.
아, 지금 흰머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엄청 곱게
요
예, 예,
빗으셨는데.
옆에만 약간.
예.
그러니까
아주 잘 됐어요. 자연스럽게. 아주 잘 됐어요, 지금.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예. 김호중 선생님 혹시 내가 돈만 벌고 사실은 쉴 새 없이, 쉬는 시간 없이 일을 하다 보면 나만 확 늙었네.
진짜 쉴 새 없이 일하는 과죠. 이게 제가 처음에 응급의학을 할 때 우리 병원장님이 면접을 보시는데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응급의학, 그때 저희 때만 해도 좀 생소한 과거든요. 저희 어머니 사실 우셨어요. 그러니까 무슨 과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 친구분들한테 뭐 외과, 내과 이야기 하시면 좋은데 왜 굳이 집에서 너를 내가 못 도와줘가지고 응급의학을 하는 거 아니야?
하필 힘든.
뭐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응급실에 그 다이나믹한 게 좋아서 했던 건데 저희 병원장님이 뜬금없이 면접에 그럼 자네는 그러면 몇 밤을 잠 안 자고 셀 수 있나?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죠.
아, 그게 기준이군요.
그 당시에는 이제 응급의학 하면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진짜 쉴 새 없이 일을 했는데 저는 좀 이게 뭐 그 이런 생각을 한 게 제가 이제 유학을 갔다 온 뒤에 이제 애들이 한 와이프랑 1년 정도 더 미국에 있었는데 그 시간 동안 혼자 있는 시간. 와.
좋았어요?
그런 거 기분 아세요?
아,
아, 왜 갑자기 또 여기서
아니.
왜 손을 잡고 이래요?
동지애를 또.
아니. 아, 손이 되게 따뜻하시네요. <laughs> 근데 어느 순간에 제가 참 중고차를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차를 사가지고 이렇게 막 리폼하고 막 고치고 이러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 내면에 보면 제가 중고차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새 차를 못 산 거였더라고요.
남자들
그러니까 예.
근데 취미로 포장하고 있었어.
근데 친구들이 사실은 이제 의사들이니까 막 그 뭐 대출 받고 해가지고 이렇게 새 차를 막 몰고 오는 거 보면 옛날에는 저런 속물들 이렇게 생각했다가 어느 순간에 야, 나도 좀 저렇게 쉽게 살아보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새 차를 못 사니까.
맞아.
근데 사실은 제 이야기보다도 응급실에 보면 이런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만 하시다가 응급실에 실려 오셨는데 가족들이 왔는데 예를 들어서 옷을 벗기다 보면 속옷 있잖아요. 남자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오래된 속옷.
너무나
맞아, 맞아.
이걸 보면서 우시는 그 부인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다음에 지갑을 꺼냈는데 신분증 꺼내려고 봤더니 1,000원짜리 한 장이 없는 거지, 예를 들면. 그래서 사실은 실제 물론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실제로 내가 나이를 50 넘으면 일단은 지갑 안에 5만 원짜리 한 장은 꼭 넣어갖고 다녀야겠다. 그리고 속옷은 제발 일단 오래된 거는 좀 일단 2달 지나거나 한 1년 지나면 버리고 새 것을, 왜냐하면 내가 언제 어떻게 쓰러질지 모르는데 이게 나는 문제가 없어요.
맞아. 저 얘기 말씀 많이 하세요.
나는 문제가 없는데 가족들이나 상대방이나 또 중요한 거는 응급실에 있는 모든 무슨 의사들이 이런 사람 내가 죽고 나서 뭔 소용이 있어.
맞아, 맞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이 분위기는 챙겨야겠다. 사실은 이런 생각을 하는 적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우, 나 저 얘기하는 하나 고백해야 돼. 나는 항상 이 나이가 됐으니까 그 전에도 나가면서 속옷 입을 때 그 조금이라도 저기 난 이건 버려줘. 아줌마한테 이거 버려 도로 빨아놓지 마. 이러는 게 진짜 어디서 어떻게 쓰러질지 모르는데 아이고 이게 배우라고 이러고 다니더니 속옷이 이 꼴이야. 그거는 안 하자. <laughs> 근데 그 얘기를 하시네.
사실은 그분이 이제 막 바빠서 안 갈아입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굉장히, 굉장히 맞아요.
근데 그게 있는 게 낡은 게 다른 거죠. 예.
근데 그것도 또 아까워서 그래 또.
혹시 남편분이 좀 현정 마담님께서는 우리 남편도 진짜 좀 늙었네라고 느낄 때가.
우리 남편은 전에는 이제 무역일을 하다가 지금은 다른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나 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집에 퇴근하고 와서 제가 좀 이렇게 지출할 일이 생겨서 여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거 좀 얼마 좀 줘 그랬더니 이렇게 버럭 화를 내면서 내가 돈을 버는데 얼마나 힘든지 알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가장이 책임을 지고 바깥에서 책임지고 돈 벌어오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런 말씀 안 하시다가.
그랬더니 굉장히 서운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좀 보기에는 뭐 어떨지 보일지 모르지만 애교가 없어요. 그러니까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laughs> 좀 그 나이에는 우리 예.
아, 그래도 타내시려면 조금 이렇게 웃으면서 여봉
<laughs>
아니, 애교는 없어도
소리도 하시고 그러시지.
저는 그냥 뜯어내요. 근데 <laughs>
<laughs> 좀비 모드로 그냥.
애교는 없어도 분위기가 있잖아요.
아, 예, 뜯어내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나이에는 좀 남편을 칭찬 일색으로 좀 기도 세워주고 그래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애교가 없어서 그런지 좀 굉장히 서운했던 것 같고 나이가 들면서 남편이 좀 배가 나오고 흰머리가 이렇게 좀 생기고 그러면서 아, 자기 관리 못해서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예. 우와.
근데 어느 순간 그게 조금 더 지나니까 진짜 가족 같고 익숙해지면서 남편이 늙은 게 짠해 보이고 좀 안쓰러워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그렇게 버럭했을 때 그러면 참고 아, 이 사람 진짜 힘든가 보다 그러셨어요?
네. 네.
아니면 왜 그 당연한 일 가지고 그러면서 받으셨어요?
아니, 그 감정적이라는 건 즉흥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받으셨구나.
그렇죠.
예.
<laughs> 아니, 뭐 당연한 거지, 남자가. 여자는 집안일 하느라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아니, 예전에 돈 벌어보셨잖아요.
저도 돈도 벌고 집안일도 하고 다 하잖아요. 근데 여자는 또 거기다가 갱년기까지 덤이에요. 근데 어디 아내 앞에서 <laughs> 힘들다고.
어디 앞에서.
또 한 번 결혼에 대한 생각이 제가.
윤정 마담님도.
아니, 그거 좀 예?
거기 보지 마. 나만 봐.
그러니까 윤정 씨 같은 분을 찾지 말고 나 같은 사람을 찾아서 얼마나 애교가 많은데 아니 모자라는 게 있으니까 일단 혀를 반을 접는단 말이에요. 돈 달라 할 때도 자기야 이렇게 접는다고. 자기야 이렇게 접는다고. 다리 쭉 뻗고.
오미연 마담님은 혹시 남편이 진짜 늙었네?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네, 느낄 때 언제 있어요?
아니, 사실 나는 굉장히 몸이 약해요. 약했어요, 진짜. 지금도 약하지만은 너무 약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교통사고 당하고 건강 잃어버리고 아이들 아프고 막 이러니까 건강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마치 나를 위해서 그 단어가 있는 것처럼 막 몰두하고 막.
알지, 혼났지.
예, 그래가지고 계속 누가 뭐 좋다 그러면 기도 여려가지고 그냥 계속 이제 집에 이제 차 날르는 거예요. 그럼 우리 남편이 거기다 그거 얼마나 살라고 그래. 그렇게 오래 살고 싶어. 그런 투로 얘기를 해요. 막 그게 되게 속이 상했어. 아니, 나는 이거를 먹어야지 사는데 막 이런 생각하고 이제 애들도 그렇게 관리하고 그랬는데 이제 제가 어느 날 그랬어요. 이제 내가 당신 아프고 응? 병원에 입원하면 난 당신 봐줄 수가 없어. 애들 봐줘야 되고 돈 벌어야 되고 나 당신 못 봐줘 그랬. 근데 그 말이 충격이었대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내가 챙기려고.
살려고.
난 못 해준다고 그러니까 딱 이제 자기가 막 관리를 하는데 막 아침 5시부터 일어나서 6시를 기다렸다가 운동하러 가가지고 한 2시간을 딱 하고 8시에 들어와요. 막 열심히 해요. 그리고 이제 요새는 이제 내가 막 좋은 거를 뭔가 이제 듣고 또 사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 설명을 안 해, 맨 처음에는. 왜냐하면 자꾸 이제 뭐라 그러면 아, 그거 뭐 좋다니까 또 있어? 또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설명하기가 싫어요. 근데 요새는 뭐야? 그래.
관심 가지고.
관심이 있는 거야.
바로 먹어.
아니 이게 디톡스인데 뭐 간에 좋고 어쩌니까 그래? 그럼 먹어야지.
어머.
얼른 먹어요. 근데 아무리 이렇게 운동하고 그런다 그래도 우리 남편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구부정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73세니까. 그게 본인은 건강하다는데 내가 이렇게 보면은 아유, 할아버지. 근데 며칠 전에 머리가 백발, 저하고 이제 맞춰서 백발이었거든요.
예, 예.
그런데 탁 들어오는데 웬 이상한 남자가 들어오는 거야. 어머, 우리 남편한테 뭐가 달라지니까 염색을 딱 하고 들어왔어.
완전 달라요?
완전히 딴 남자인데 그게 난 좋은 게 아니라 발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생소하고 막
누님 있잖아요.
근데 좋은 말이 안 나오는 거야. 내가 어머, 여보 왜 그랬어? 내가 그랬어.
저희 남자들이 듣기에는 지금 저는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내 배우자가 나는 예를 들어서 나이가 들어서 내 나이에 맞게 살려고 하고 있는데 내 배우자는 젊은 애처럼 행동하고 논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도 그렇게 따라가야 돼. 오미연 누님이 보면요. 카메라 있잖아요. 그 저번 그 카메라도 웬만한 젊은 사람들도 갖고 다니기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되게 최신형이에요.
갖고 다니죠. 오늘 보니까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그 이어폰도 신형이에요. 되게 젊은 그런 거를 하고 다니는 거 보면 남편도 딱 보고 어? 우리 아내가 저 나이에 저렇게 하고 다니는데 나도 따라가야지. 그게 누님에 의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아니야, 나도 머리 하얘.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모자 쓰고 계실 때하고 완전 또 분위기가 다르시다.
완전 다르죠.
그게 덕담이야.
아니, 하춘화 마담님께서는 사실은 왜냐면 너무 어렸을 때, 그러니까 지금 막 지금 아까 35, 45주년 하는데 무슨
한편하셔.
제가 제 나이 되기도 보통 여자들은 자기 나이를 감춘다 그러잖아요.
예,
저는 제 나이 밝히기도 바빠요.
지금 몇 살이세요?
왜냐하면 그 6살부터 노래를 하다 보니까 내년 이제 후내년이 60주년이 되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예, 2년 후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그러면 하춘화 적어도 한 7, 80은 됐겠다. 예, 그런 숫자가 나오죠. 그래서 저는 그거를 20년 전은 20년 전 나름대로 또 나이를 더 보고 더 보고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 때문에 그러는지 이렇게 저를 보면 아, 왜 이렇게 안 늙어요? 젊어요? 뭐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저는 저희 남편하고 어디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요?
왜냐하면 6살 차이인데 이렇게 이제 미장원에 머리 남자들 같이 자르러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머리가 감기시는 분이 아이 저기 하춘화 씨 아버님 되시냐고. 예, 예, 그래서 예, 그런 얘기하면 참 싫어해요. 왜 그런 얘기를 방송에서 하느냐고 뭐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아 그때는 내가 모양을 안 내서 그렇지 지금은 아니라 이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저랑 또 갔는데 어떤 분이 아유 하춘화 씨는 여전히 아버님하고 같이 다니시는 거예요.
어떡해.
네.
근데 상대적으로 굉장히 웃음이 나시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러죠.
효녀잖아, 효녀.
거봐 지금도 그러잖아. 내가 그러거든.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 들으니까 이제부터는 조금 그 충격 받은 것 같아요.
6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네, 6살 차이밖에 안 나는.
여기가 너무 또
맞아.
그래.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나는 왜 매일 아침 하루 늙었어, 이틀 늙었어 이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몇 살이에요? 그러면 몇 살이지? 이러면서 저 맨날 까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옛날 그대로 있는다고 생각했는데 주변에서 어머 너도 그 나이구나, 너도야, 너도 늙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순간 그런 말 해줄 때 확 하고 느껴지는 경우 있지 않으세요?
맞아. 맞아.
어떠세요?
지는 더 늙었으면 나보러.
아니 그러니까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거나 동창회를 가면 예전에는 너는 아직도 여전하니 그랬는데 최근에는 너도 어쩔 수 없구나.
있어. 최근에는
많이 컸네.
야, 너무한다.
네, 근데 그거를 알면서도
눈치 없이.
알면서도.
알면서도 맞는 말이긴 한데 마음은 좀 상하죠. 그리고 무슨 생각이 드냐면
좀 마음이 곱지가 않죠.
이쁘기만 한 게 샘났었지.
옛날에는 그 친구들이 저를 부러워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어머 다 똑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시샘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날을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그 친구들이 10년, 20년 넌 언젠가 내가 이 말을 한마디 거 너도 어쩔 수 없구나 이거야.
이 정도 늙는다.
아니, 시간 많이 가도 요거 하나 얘기할래. 성우들이 이제 그때 리셉션이 있어서 전부 만났어. 그런데 얘기하다가 어머 너 어쩌면 그대로니 막 이러고 그러니까 김순철 씨가 지나가면서 다 늙었구만.
근데 나 이거 뭔지 알아?
다 늙었구만 무슨 그대로래.
고등학교 때랑 똑같아.
참 기분 좋은 게 이경제 원장을 밥을 먹으러 가잖아요. 모든 사람이 내가 동생인 줄 알아요.
왜냐면 반짝이를 입고.
너무 좋아요. 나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경제 원장님이 요즘 젊어 보이는 거지 예전에는 더 좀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와이프랑 동갑이에요. 29에 결혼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좀 비슷해요. 저는. 근데 와이프는 좀 늙었죠, 이제. 그래서 사실은 이제 와이프 결혼식 때 그런 말까지 났대요. 야, 재치짜리가 났다. 제가 한 20년은 더 들어 보이니까. 그런데 이제 요즘은 이제 아내가 좀 긴장을 해. 저는 원래 늙었던 얼굴이 그대로 가는 거니까.
그게
그리고 또 한의원 원장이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제가 사실 김영만 씨랑 동갑이에요. 제가 86학번인데.
배영만 씨가 아니고요?
예.
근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젊어졌는데 아직도 이렇게 같이 가다가 내가 반말하잖아요. 야, 경재야, 너 어떻게 할 거야? 다음 주에 어떻게 약속 어떻게 잡을 거야? 그러면 옆에서 듣잖아, 이 얘기를. 그러면 이경재 씨 화장실 가면 아니, 형한테 이렇게 반말하고 있는
버르장머리 없게
그러니까 버르장머리 없다고. 아무리 친해도 형한테 이렇게 반말하면 어떻게 해서 아, 내가 또 형인데 그러니까 어, 그러세요?
약간
그럴 때 기분이 너무 좋아.
네, 진아 씨.
아니 우리 때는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요?
언니에서 아줌마로 넘어가는 거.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호칭이 누가 나를 부를 때 옛날에는 뭐 언니 뭐 저기요 언니 아가씨 뭐 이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 아줌마 이렇게 할 때 그 충격.
언니.
아, 안 돌아봐야지.
어디서 언제 지난 아줌마라 그래요?
절대 돌아보지 말아요.
아줌마라 그래요.
왜 그래 지금? 깜짝 놀랐어.
아줌마는 괜찮은데 아저씨라고. 이렇게 돌아 있으면서 아니 저기 후드티 같은 거 입고 이렇게 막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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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근데도 놀리질 않아. 돌아봐도 놀리질 않아. 비켜달라고요 이럴 때.
아니, 머리 긴 아저씨 비켜봐요.
아, 나 그럴 때 너무 속상해.
나이 먹은 사람한테 흔히 젊은 사람들 쪽에서 어르신 그러면 어르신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기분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어르신 그러는데 듣는 어르신은 약간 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어르신 하지 마 그랬더니 이제 또 요만한 것들이 또 형 또 이래.
아이고, 야, 형은
어떻게 해야 돼?
상벽형 기분 나빴어요?
아, 그것도 두 배로 기분 나빠. 그래서 내가 그 호칭의 범위를 정해준 게 큰형님. 그래, 큰형님.
큰형님.
아주 큰형님.
여자들은 뭐라고 해요?
큰형님.
아니, 큰 누님.
아니, 상벽이 오빠한테는 뭐라고 해요?
그냥 큰 오빠. 큰 오빠.
오라버니.
오라버니. 그래.
옆 오라버니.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근데 그거는 우리 아버지가 100세가 넘으셨는데도요. 어디서 저 당연히 아버님 뭐 이렇게 호칭하잖아요. 어르신 이러면 딱 그래요.
어, 진짜요?
막 지금도요. 그렇게 말하는 걸 싫어하고 그냥 선생님이라고 하세요.
선생님이 제일 좋아. 저 인간은 나한테 누나라 그러는 거야.
거기는 선생님이라고 하세요.
선생님이잖아.
선생님도 누나
선생님 내가 뭐 가르친 건 없지만 그냥 선생님 그러면 되는데 누나래 만나. 누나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